약선은 천무지체로 환생하였다. 3화 육신개조 1. 역시 호부 밑에 견자가 없구나. 처음에는 사성천의 숨겨진 재능을 알지 못했던 강초량. 사성천의 몸에 깃들었다는 것을 처음 알았을 때는 몹시도 좌절했다. 폐급이어도 이보다 폐급인 신체는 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게 웬걸? 재능 하나 없는 타고난 폐급 신체인 줄 알았는데 그 내막을 까고 보니 가히 천하제일인이 될 수 있는 신체를 타고났다니. 이른바 포장지가 볼품없고 내용물이 조금 찌그러져서 그렇지 최상급의 물품이나 다름없는 것이다. 충분히 해볼만하다. 솔직히 말해 강초량은 사성천과 접했을 때 무림맹주와의 복수는 포기하거나 뒤로 미뤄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천무지체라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엄청난 무기를 얻은 거나 다름이 없었다. 약선은 더 이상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희미한 미소를 띄웠다. 앞으로는 사성천으로 살겠다. 굳은 맹세와 동시에 그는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무림맹주 청운학검 능운생과 무림맹에게 복수를 이룰 때까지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한번 해보자! 사성천의 운명으로 살기로 한 강초량. 그는 스스로에게 그리고 본래의 주인인 사성천에게 다독이는 듯이 말했다. 그는 무림 최강의 명의 중 1인답게 차분히 천무지체의 재능을 살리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 당연히 이 형편없이 찌그러진 기형의 단전부터 되살리는 것이 우선이겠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다. 제 아무리 천무지체라고 해도 지금 사성천의 몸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었다. 만약 약선이 이 몸에 깃들지 않았다면 언제 죽어도 당연할 정도로 말이다. 따라서 본래의 천무지체가 화려하게 빛이 날 수 있게 기형의 단전을 어떻게든 쓸 수 있게 치료하면서 건강을 회복시켜야만 했다. 네? 약탕전에 드나들고 싶다고요? 하루에 한 번 사성천의 독채에 방문하여 먹을거리와 볼일을 봐주는 흑천방의 하인 소천은 고개를 갸웃거렸다. 이 새끼가 무슨 바람이 들어서?
물론 남들 모르게 약초를 깨작거리면서 의술에 관심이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 넓디 넓은 흑천방에서 사성천과 거의 유일하게 대면하는 사이 아니던가. 그런데 문제는 바로 가끔 저렴한 약초를 구해드리는 것쯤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약탕전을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은 흑천방에서 허가받은 인물이어야만 가능합니다. 소천은 식은땀을 흘리며 답했다. 아무리 사성천이 흑천방에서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해도 그에게는 명분이 있다. 그것은 바로 흑천방주 흑월무신 사군악의 유일한 핏줄이라는 것. 흑천방의 간부나 장로도 아니고 한낱 하인에 불과한 소천은 아무리 우습게 보이는 사성천이라고 해도 막대할 수 없었다. 어떻게 안 돼? 더욱 대하기 힘든 것은 달라진 사성천의 태도였다. 에? 저 양반이 왜 저러지? 자신의 말을 듣지 않거나 조금이라도 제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빽 소리를 지르면서 지금 내가 누군데 이러는 거냐고 진상을 부리던 사성천이었다. 그런데 이게 웬걸? 흑천방의 개망나니가 평범하게 말로 부탁하는 것이 아닌가. 강초량은 사성천의 성정을 알고 있기에 퉁명스러운 말투로 말했으나 워낙 착하게 삶을 살아온 양반이었기에 그것마저도 상냥하게 보이는 것이 흠이라면 흠이었다. 아니, 제게 독촉하셔도 여태까지 구해드린 하급약초라면 모를까. 소천은 난감했다. 보통 이 정도로 말하면 자신이 반푼이 후계자라 들어주지 않는다며 자괴감에 빠지거나 계속해서 화를 내어 자신이 도피하거나 둘 중 하나였다. 그런데 이렇게 연민에 빠지게 하는 것은 거의 처음이었다. 이렇게 부탁할게. 소천, 너는 약탕전을 관리하는 만용수 주일협 장로의 소속이잖아. 어떻게 안 되겠어? 사성천은 최대한 간곡한 어조로 말했다. 이미 사성천의 기억과 지식을 모조리 습득한 그에게 있어 소천이 알고 보니 흑천방에서 나는 모든 약재와 탕약을 제조한다는 약탕전 소속 사람이라는 것은 익히 알고 있었다. 부탁? 소천은 흑천방 외동아들 망나니의 말에 화들짝 놀라며 뒷목을 잡았다. 여태껏 사성천을 대하면서 그에게 무슨 부탁을 받는 것은 처음이었다. 아니, 언제나 빽 소리를 지르는 것만 들었지 이렇게 낮은 목소리로 대화다운 대화를 하는 것은 처음이다.
그런 소천에게 있어 간곡히 부탁하는 망나니의 저 자세는 지극히 놀라운 일이었다. 물론 제가 주장로님 산하에서 약탕전을 드나들고 있긴 하지만... 어디서 그런 정보를 알았을까? 난처하다는 듯이 자세를 낮추는 소천. 흑천방의 나이 많은 장로 만영수 주일엽은 게으른 용의 손이라는 벼로만 보아도 알듯이 무척이나 나태하고 게으른 작자였다. 그가 허울만 약탕전의 전주일 뿐이지 의술이나 약초에 관심이 없다는 것은 흑천방 사람들 모두가 알았다. 따라서 약탕전을 관리하고 약초 수납 및 출납하는 업무는 언제나 그렇듯 아랫사람의 몫이었다. 그리고 여기 이 소천이라는 하인은 그 약탕전을 드나들며 하급약초 정도는 자신의 재량으로 몇 개 들고 나오곤 했다. 좋아, 열쇠를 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대신 이러면 어떨까? 새벽녘 약탕전의 문을 잠그지 않고 그저 닫아만 주라. 그곳에 드나들며 생기는 모든 일은 내가 책임지겠어. 사성천의 단전을 고치기 위해서는 약초는 물론이고 제대로 된 탕약기가 필요했다. 아무리 약선이라고 해도 맨주먹으로 치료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다. 특히 사성천처럼 장기간 독을 복용하였고 천무지체라는 어려운 난이도의 신체를 가진 경우에는 더더욱. 달라진 사성천의 태도와 부탁에 난감해하던 소천은 이윽고 누군가의 한마디를 떠올렸다. 어지간하면 그 개망난 이놈의 부탁 정도는 그냥 들어줘라. 어차피 그는 시체나 다름없으니까. 너무나도 차가운 말투의 그 사람. 그날의 음성을 떠올리기만 해도 소름이 확 끼쳐 소천은 닭살이 돋아나는 양 팔뚝을 매만지며 어쩔 수 없다는 듯이 답했다. 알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약탕전 마무리 청소를 하며 슬쩍 맨 마지막 끝에 문을 잠그지 않겠습니다. 됐다! 소천의 확답에 사성천은 너무나도 기뻐 자신도 모르게 양손을 꽉 쥐었다. 모르긴 몰라도 이제 제대로 된 약초와 약재를 만질 수 있으리라. 고맙네, 고마워! 사성천은 너무나도 고마워하며 소천의 손을 마주잡았다. 그 모습에 소천은 다시 한번 흠칫거렸다. 언제나 자신을 향해 고함치고 때릴 것처럼 위협하던 손이 자신과 같은 말단 하인에게 손을 잡아준 최초의 사례였다.
<laughs> 아, 뭘 이런 것 가지고. 소천은 너무나 고마워하며 밝아진 사성천의 모습을 보며 멋쩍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 어쨌든 약탕전에서 생기는 일들은 모두 도련님께서 책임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그건 그거고 약탕전은 약탕전이었다. 아무리 관리가 소홀한 약탕전이라고 해도 값비싼 재료들이 뭉텅이로 사라진다면 추궁을 면치 못할 터. 에헤, 걱정 마. 내가 다 책임질게. 가슴을 툭툭 치며 호언장담을 하는 사성천. 겉으로 보기에는 흑천방의 철없는 개망나니의 호탕한 모습이기에 소천은 괜히 부탁을 들어주었나 생각했으나 그것도 잠시였다. 그래, 어차피 약탕전과 영약전은 따로 구분되어 있으니까. 소천의 생각은 옳았다. 게으른 장로, 만용수 주의렵의 관할은 어디까지나 약탕전이다. 고급 약재와 약초, 그 이상의 약들, 그러니까 귀하디귀한 영약을 관리하는 곳은 따로 있었다. 12시진 화로가 돌아가며 각종 씁쓸한 냄새와 매캐한 연기가 엄청나게 배출되는 곳이 이 약탕전이었고, 깊이 관할이다 보니 자연스레 흑천방 중심에서 멀리 떨어지게 되었다. 약탕전의 다른 곳은 다 드나드셔도 될 겁니다. 하지만 영약전은 절대로 넘보아선 안 됩니다. 아시겠죠? 살아있는 송장이나 다름없으니 사성천의 사소한 부탁쯤은 들어주라는 지령을 받은 소천은 이례적으로 신신당부를 하고 있었다. 영약전을 관리하는 자는 장로는 아니지만 대주들 중 가장 잘 나간다는 대주였으니 말이다. 무엇보다 그 대주는 무척이나 철두철미하고 냉정한 작자였다. 뭐, 어차피 이런 망나니의 실력으론 감히 영약전에 들어가지도 못할 테지만. 소천은 자신의 염려가 과하다는 것을 자각하며 속으로 웃었다. 영약전이 동네 저작거리도 아니고 사성천 같은 망나니가 진입할 수 있을 리가 있나. 그러나 이는 약선 강초량을 모르고 하는 소리였다. 일단 단전부터 회복한다. 천무지체의 본질을 되찾게 된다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았다. 씩. 소천이 다른 생각을 하는 사이 사성천의 미소가 깊어졌다. 그에게는 다 계획이 있었다. 감히 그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엄청난 계획이. 그나저나 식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부터 드시죠. 소천은 이제 사성천과 더 깊게 엮이는 것을 꺼려하는 듯 언제나 준비해온 사성천의 식사를 꺼내들었다.
소천의 주 업무가 바로 탕약전의 허드렛 일과 더불어 하루에 한 번씩 사성천의 음식을 준비해주는 일이었다. 그래 그래, 바쁠 텐데 어서 볼일 보거라. 사성천은 그렇게 소천을 보낸 다음 하루치 식사 및 식량을 바라보았다. 식사는 나쁘지 않았다. 메마른 육포나 물 정도를 생각했는데 어지간한 부잣집 도련님 저리 가라 할 정도로 풍족한 양식이었다. 이 정도면 호화스럽지. 본래 식탐과는 거리가 먼 강초량이었다. 약선당에 기거할 때도 건강을 위해 언제나 소식과 더불어 화기가 섞인 음식은 최대한 자제를 했던 그였다. 그래도 지금 사성천의 육체는 보다 더 많은 힘과 더불어 생명력을 필요로 했기에 질 좋은 식사는 필수. 풍족한 음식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 소천도 퇴장했겠다 시장하던 차에 기나긴 젓가락을 집어들며 식사를 시작하려던 사성천은 음식을 서둘러 입에 대다가 갑자기 몸을 벌떡 일으켰다. 식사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다. 이런 미친! 이윽고 화를 낼 수밖에 없었다. 그가 갑자기 화를 내는 이유와 더불어 뛰어난 절세 고수인 사군악의 유일한 아들이자 천무지체로 인해 강골이 되어야 할 사성천이 왜 이렇게 체질이 좋지 않고 건강이 나쁜지 이제야 모든 의문이 풀렸다. 이런 미친 새끼들! 약선은 화를 벌컥 내면서 경악했다. 설마 유일한 후계자의 식사에 약을 타? 아무것도 모르는 망나니와 다른 사람은 다 속여도 감히 약선의 눈을 속일 수는 없었다. 특히나 그 분야가 약과 관련이 있다면. 믿을 수 없게도 사성천의 식사에는 지극히 적은 소량의 극독이 뿌려져 있었다. 그러나 이 지극히 적은 소량은 아무런 증거를 남기지 않았으며 뛰어난 인재를 범죄로, 범죄를 바보로, 바보를 폐인으로 만드는 엄청난 배합의 극독이었다. 아주 간악한 자의 솜씨로다. 그 극독의 양이 너무나도 적고 요리와 식량에 절묘하게 섞여들어 어지간히 뛰어난 의원조차 속일 만큼 아주 간악한 자의 실력이었다. 그래도 약선 강초량이 누구인가? 약에 있어 그를 속일 수 있는 인물은 아무도 없었다. 약과 약재 부분에서는 감히 신의 모중범조차 강초량을 뛰어넘을 수 없지 않은가. 퇴! 식사에 몸에 해로운 극독이 뿌려진 것을 깨달은 그는 곧바로 음식을 뱉고 말았다. 지독한 놈들! 그러고는 혀를 찼다. 음식에 섞인 이런 극독을 장기간 복용하고 앉았으니 몸이 그렇게 될 수밖에.
약선은 어찌하여 천무지체를 타고난 사성천의 신체와 건강이 좋지 않은지 이제야 완벽히 깨달았다. 아무리 천무지체라고 해도 매일매일 극독을 요령 없이 사리에 의해 섭취한다면 건강이 나빠지게 마련이다. 본디 황금처럼 빛이 나야 할 신체는 기형의 단전에 가려졌고 거기에 어렸을 때부터 이런 독에 노출이 되었으니 폐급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사성천은 천무지체이기에 이렇게 극독에 오래 노출되고도 독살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사실 이는 흑천방 내부에서 사성천의 죽음을 원하는 이들이 가져온 의문이기도 했다. 저놈에게 극독을 퍼부은 것이 얼마인데 아직도 죽지 않는 것인가? 해답은 바로 천무지체였다. 사성천이 천무지체가 아니었더라면 독이 섞인 식사를 5년 동안만 했어도 자연스레 즉사했을 터. 하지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사성천은 씩 웃었다. 물론 지금이야 10여 년에 걸쳐 장기간 복용하여 쌓인 극독은 사성천의 건강을 괴롭히겠지만 역으로 이 독을 이용하여 단숨에 내공을 얻는 방법도 있었다. 예로부터 의술에서 전해져 오는 말이 하나 있다. 약독일체, 뛰어난 영약과 지독한 극독은 통하는 바가 있어 하나나 다름없다는 말이었다. 천무지체와 내 실력이라면 능히 이것을 녹일 수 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약선의 눈에는 선명히 보였다. 아무리 천무지체라 하여도 기형의 단전에 극독의 저린 몸을 단번에 반전시킬 수 있는 절묘한 한 수가.